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월드 플리퍼라는 게임 정식 오픈했거든요. 바로 한번 찍먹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처음에는요 튜토리얼에 관련된 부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 게임이 무엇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시고, 홍보물에 관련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짐작을 하셨을 거예요. 그동안 봐왔던 모바일 게임들과는 정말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저도 기대를 좀 하고 있었거든요. 예전에 핀볼이라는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똑같이 진행되는 부분입니다. 터치해볼게요. 한번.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용사들이 핀볼을 향해서 이렇게 공격을 해요. 터치. 또 에너지 게이지를 누르고 있다가 내려오면은 max치 터치. 그냥 한 번씩 클릭도 좋은데 미리 에너지 게이지를 모아놨다가 클릭! 그럼 필살기 같은 느낌으로 또 나가고요. 와, 이거 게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간단하면서도 뭔가가 또 흥미로운 그런 게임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컨트롤로 이렇게 왼쪽으로 미시면은 또 스킬이 나가거든요. 이렇게. 와, 미쳤다. <laughs> 에이, 뭐야. 야, 게임 쩌는데? 방금 왼쪽에 관련된 스킬을 썼는데 캐릭터가 3명인 것만큼 오른쪽, 위쪽 총 3곳으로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요렇게 스킬. 또 왼쪽 볼. 와, 미쳤다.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야, 얘들아. 야, 개꿀잼인데 이거? 자, 처음부터 첫 번째 뽑기가 시작되는데요. 무료와 유료석이 따로따로 있네. 모양은 똑같네요. 자, 스킵. 누군데? 레지스? 4성짜리? 이거 고정이에요? 아니면은 이것도 리세마라 할 수 있는 건가? 자, 이거 리셋 가능한 것 같은데? 요 정도만 진행하더라도 여러분들 1500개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10회 뽑기 바로 한번 시작하고 진행해 볼게요. 자, 가자. 야, 이거 튜토리얼만 아, 이거 좋은 거 아닌 것 같은데? 금 색깔이 3개밖에 없네. 약간 무지개 색깔도 나올 것 같은데? 아닌데? 4성. All skip. 3성. 다음 넌 뭔데? 너도 4성이냐? 그렇지, 4성. 다음 뭐야? 뭐야, 5성도 있어? 무지개 새끼인데 이거? 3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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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도 3성. 이번에는 4성. 났습니다. 3성. 야, 5성 주네 여러분들. 자, 퀘스트 1-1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되는 것 같죠 여러분들. 제1장 정력의 낙원. 하나씩 하나씩 전진해 나가면서, 오, 요 메인 퀘스트까지 가는 거구나. 또 대시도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걸려주면은 무한정 할 수도 있고요. 또 스킬 레벨이 오르면 또 스킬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거 괜찮습니다. 자, 힘내라 우리 영웅들. 가라 가라 가라. 피버 게이지 쌓이고 있고요. 좋아, 스킬 다 썼다. 스킬! 또 왼쪽 스킬!
좋아 좋아 좋아. 제가 근데 뭘 잘못 본 건가? 순간적으로 봤거든요 여러분들. 오토가 있는 것 같아. 자, 오토 플레이는 메인 퀘스트 1장 4-2를 클리어하면 해방된다. 아, 궁금한데 혹시 막 이 밑에가 막 자동으로 막 움직이나? 아, 궁금한 건 못 참지 여러분들. 거기까지 지루하기 때문에 제가 대신 플레이하고 여러분들과 공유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해, 빨리!
자, 나왔다. 자, 오토 플레이 같은 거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네. 스킬 같은 경우도 ON으로 할지 나와주고. 야, 이거 핀볼까지 그냥 자동으로 되네. 여러분들 그냥 이거 방치형이다 완전. 하지만 캐릭터 스킬 나가는 재미가 또 있고요. 약간 스킬의 모양, 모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뭐 그냥 부담 없이 즐기기에는 괜찮지 않나 싶어요. 처음에 설마 설마 했는데 그 설마가 진짜 있었네. 와, 진짜 간단하다 여러분들. 그냥 우리 어렸을 때 오락실 가잖아요. 그럼 동네 형들이 게임하면은 뒤에서 구경하는 느낌이야. 와, 우리 동네 형 잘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구경하는 거. 구경만 하더라도 참 재밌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좋다고 해야 될지 안 좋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 오토가 있는데 또 안 쓰긴 뭐하고. 아, 요즘 모바일 게임은 그냥 오토가 필수가 돼버렸어요. 중간중간 이렇게 해제되는 캐릭터들도 있다라는 거. 캐릭터 뽑기뿐만 아니라 장비 뽑기도 있었네. 상점에 관련된 부분은 거래소, 특별상품, special pack 구입, 그리고 현질존이죠 여러분들. 보스 코인 교환? 보스를 잡고 나면 얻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나봐요 여러분들. 코인이 있네. 파티 편성, 강화, 어빌리티 습득, 장비 각성, 에피소드도 다시 볼 수 있고요. 어이구 괜찮다. 지나온 에피소드도 다시 한번 볼 수 있기 때문에 몰아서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퀘스트에 관련된 일반 스테이지는 쭉 한번 밀어봤고요 여러분들. 보스 배틀 한번 볼게요. 기본적으로 비에솔라스 토벌 보스 배틀이, 와, 맞네 생각보다. 아, 이 속성이 있구나. 이 추천 속성은 화랍니다. 다 함께 플레이, 혼자 플레이. 솔플 가볼게요 여러분들. 이 부분은 수동으로 한다고 해서 잘 되고 뭐 오토로 한다고 해서 나빠지고 그런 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캐릭을 누굴 뽑냐, 어떤 스킬을 쓰느냐, 어떻게 강화를 시키고 어떻게 성장을 시키냐에 따라서 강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손가락 컨으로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부분은 한계치가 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 방향에 관련된 부분은 좀 존재하겠지만, 야, 데미지 많이 들어오는데 보스한테? 이 재밌다고 해야 되나 아니라고 해야 되나 약간 묘한 그런 게임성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하다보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라는 거, 요런 스킬적인 측면도 꽤나 마음에 들고요. 은근히 중독성 있다 이거. 보는 재미도 있어요 여러분들. 요런 느낌으로 보스 도전이라든지 또 주변 친구라든지 길드 같은 게 있으면은 다 함께 또 도전할 수 있는 부분도 방금 전에 확인을 했죠. 요 정도면은 얼추 어떤 느낌의 게임성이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찍먹할 수 있는 부분으로 설명드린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요 개인적으로 좀 더 자세하게 즐겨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빠이염.